안녕하세요. 비트요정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도 오케이엑스 트레이딩 대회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 대회는요, 정말 저 같은 초보자들만 모여 있어서 신청하시고 참여하시면 상금을 타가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걸 보여드릴게요. 바로 어제까지 요 대회에서 여기 씨에이와이 보이시죠? K, 요게 제 아이디인데요. 수익률 오십 퍼센트로 일 등을 랭킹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새벽에 정말 바보같이 손절을 못해서 삼 분 만에 요 이백만 원을 다 청산당해 버렸습니다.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은 지금 <laughs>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로 찍혔는데 실제로는 거의 구십칠 퍼센트 정도거든요. 이십일을 기록하고 있어요. 꼴찌입니다. 저는 포기한 대회니까 여러분들이 꼭 타가셔야 합니다. 요게 수익률은 일 위였고 수익금은 삼 위였는데 지금은 마이너스 구십칠 퍼센트 찍고 꼴찌를 랭킹하고 있죠. 삼 분 만에 이백만 원을 청산당해 버렸는데 저처럼 레버리지를 높게 하실 경우에는 손절 잘 하셔야 합니다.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꼭 우리 비트요정 구독자분들이 요 호구들만 모인 대회에서 이 상금 다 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밟고 올라가 주세요. 저 같은 초보자가 많은 이벤트여서 대회여서 수익률이 십 퍼센트만 넘어도 순위 안에 들 수 있고요. 상금을 타가실 확률이 굉장히 굉장히 높습니다. 자, 요 대회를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대회 페이지인데요. 자세히 살펴볼게요. 오케이엑스 트레이딩, 아이고, 네, 오케이엑스 트레이딩 챌린지. 최대 사천만 원, 요게 삼만 유에스디티가 약 사천만 원 정도이거든요. 약 사천만 원의 상금풀을 나누어 가지는 이벤트입니다. 자, 상금풀은요, 참가자의 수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현재 참가자는 아이고, 육십칠 명이에요. 그래서 현재 상금풀은 일만 달러이고요. 여기 참여 인원이 삼백 명이 넘어가게 되면 삼만 달러로 상금풀이 올라갑니다. 어, 수익률과 수익금 이렇게 두 가지 부문이 있는데요. 각 부문에서 상위 다섯 명은, 그래서 총 열 명에게 이 상금풀이 나뉘어 지급이 됩니다. 보시면은 지금 일 등이, 일 등하고 계신 분이 백 퍼센트를 넘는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분은 현재 일만 달러의 상금풀에서 총 이천오백 유에스디티의 상금을 받아가게 될 것 같아요. 일 등을 하시는 분에게.
이천오백 달러면은 약 삼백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순위로 이렇게 상금이 지금 정해져 있고요. 수익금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천오백, 천이백, 칠백, 사백, 이백 이렇게 상위 다섯 명에게 상금이 지급이 됩니다. 자, 총 상금이 삼만 달러이긴 한데요. 아직은 참여자가 적어서 상금풀이 일만 달러밖에 안 되는 거고요. 참여자가 많을수록 상금풀이 커집니다. 하지만 참여자가 많을수록 경쟁자도 더더욱 많아지는 거죠. 참여자가 삼백 명이 되면 상금풀은 총 사천만 원. 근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네, 육십칠 명, 육십칠 명이고요. 이게 지금 대회 기간이 오월 십일까지예요. 사월 십삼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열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참여자가 삼백 명이 넘기는 조금 어려워 보이고요. 그래서 상금풀 삼만 달러까지는 힘들어 보이고 지금 백오십 명이 넘으면은 상금풀이 만 오천 달러가 되거든요. 그래서 대회가 끝날 때까지 요 만 오천 달러의 상금풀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회 기간 약 십일 일이 남았네요. 십일 일 정도 남았으니까 정말 충분한 기간이고요. 대회 기간이 오히려 많이 남을수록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저처럼요. 그래서 이렇게 참여하실 분들 꼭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수익률이 일 등은 높지만 그 밑에는 정말 고만고만하거든요. 그래서 참여만 하시면은 누구나 상금을 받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거래 금액이 크지 않더라도, 어, 이 대회에서 그 정한 일정 조건만 충족시키면 되니깐요. 어, 비트요정 저 믿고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여 방법도 안내를 해드릴게요. 여기 제 유튜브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더보기란이 보이실 겁니다. 더보기란 눌러주시면은 제가 okx 거래소 관련해서 첫 번째에 이렇게 세 가지 링크를 올려두었는데요. 요 첫 번째 링크가 okx 거래소 가입 링크입니다. 요 이벤트는요, okx 거래소 공식 파트너 비트요정으로 가입을 하신 분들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참여 인원이 더 적을 수도 있어요. 제 비트요정, 어, 링크로 기존에 가입하셨던 분들도 참여가 가능하고요. 아직 okx 거래소에 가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이 링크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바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 가입 링크로 들어가셔서 휴대전화 번호 혹은 이메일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가입이 완료되었다면 이 두 번째 링크로 이동을 해주세요. 이 링크는 okx 거래소 회원 가입부터 선물거래 방법까지 제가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룬 okx 거래소 이용 방법 영상입니다. okx 거래소 선물거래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 영상만 보시면은 정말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통해서 선물거래 방법, okx 거래소 이용 방법 잘 숙지해 주시고요. 이렇게 숙지가 완료되었다면 이제 대회에 참여할 준비를 마치신 겁니다. 요 마지막에 보이는 요 링크가 이벤트 참여, 요 선물거래 대회 이벤트 참여 링크입니다. 자, 이렇게 이벤트 페이지가 보이실 건데요. 회원가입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이잖아요. 여기 우측 상단에 보이는, 어, 아이콘? Sign up, 아, 로그인 버튼이 보이실 건데 이쪽에서 로그인 진행해 주시고요. 로그인이 완료되었다면 여기 중간에 Join Now라고 흰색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이쪽에서 Join Now 눌러주시면은 저처럼 Joined라고 바뀌는데 이러면 참여가 완료된 겁니다. 자, 참여가 완료되었다면 이제 바로, 바로 대-, 선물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은 요 랭킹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요 피앤엘, 요게 수익률 랭킹이고요. 두 번째 Profit Amount는 수익금 랭킹입니다. 자, 요 랭킹은 한 시간마다 갱신이 되니깐요. 꾸준히 확인해 주셔서 다른 사람들 그리고 나의 랭킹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꼭 체크하셔야 할게요. 요 어, 일정 조건을 충족시켜 주셔야만, 어, 대회에 참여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지갑에는 최소 천 달러 이상으로 거래를 해주셔야 합니다. 천 달러면은 약 백삼십만 원 정도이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어, 최소 천 달러는 가지고 대회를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트레이딩 볼륨은, 어, 총 거래량인데 최소 이만 달러가 되어야 합니다. 이만 달러가 되려면요, 요 천 달러로는 레버리지를 이십 배로 진행해 주셔야 돼요. 천 달러 이십 배 레버리지로 한 번만 거래를 해주시면 거래량이 이만 달러가 넘고요. 바로 거래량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 한번 채워주신 후에는, 어, 뭐 거래량이나 최소 금액 상관없이 네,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okx 거래소로 이동을 해서, 어, 이용 방법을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제가 어제, 어, 청산당한 흔적이 이렇게 남아있네요. 슬프죠? 오케이엑스 거래소 요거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어, 아까 제가 안내해드린 제 영상 하단의 가입 링크로 가입이 완료되셨다면 요 오케이엑스 거래소 어플을 설치하시고 모바일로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모바일에 로그인해 주시고 뭐 케이와이씨 인증, 보안 설정까지 완료가 되셨다면 이제 선물 거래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 하단에 Assets가 자산란입니다. 자산란으로 이동을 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펀딩과 트레이딩 보이시죠? 자, 오케이엑스 거래소에는 총 두 가지 지갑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요. 첫 번째는 펀딩 계좌, 두 번째는 트레이딩 계좌입니다. 펀딩 계좌는 단순 입출금 계좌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트레이딩 계좌는 거래용 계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선물거래나 현물거래는 모두 요 트레이딩 계좌에 있는 코인으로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끔 분명히 입금을 해서 돈이 들어갔는데 선물거래나 현물거래가 안 됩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요 펀딩 계좌에 있는 코인을 꼭 트레이딩 계좌로 옮겨주셔야 해요. 옮겨주셔야 해요. 여기 중간에 보시면 트랜스퍼 보이시죠? 어디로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는데 트랜스퍼 눌러주시고 펀딩에서 펀딩에 있는 코인을 트레이딩 계좌로 옮겨주시는 거, 요거 방향 확인해 주시고 crypto 코인은 유에스디티로 선택해 주신 다음에요. Max 최대로 해서 컨펌해 주시면은 요게 트레이딩 계좌로 이동이 됩니다. 트레이딩 계좌로 들어오셔서 내 코인 유에스디티가 잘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제 선물 거래를 위해서는 여기 하단에 트레이드로 이동을 해줄 거예요. 여기 위에 보시면은 선물 거래 종목이 있죠. 자, perpetual. 요 perpetual 란에서 선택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선물거래 대회 참여가 가능해요. 다양한 코인 종목들이 있는데요. 내가 어떤 코인으로 선물거래를 진행할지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가장 많이들 이용하시는 요 비티씨 유에스디티로 진행을 해볼게요. 자, 눌러주시고요. 자, 요거는 증거금 모드, 크로스 혹은 isolated, 교차와 격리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천 달러 최소 금액으로 넣으셨다면 레버리지는 이십 배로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쪽에서 레버리, 레버리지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 자, limit order는 지정가 주문이고요. 마켓 오더는 시장가 주문입니다. 저는 마켓 오더, 시장가 주문으로 많이 진행을 하는 편이어서 마켓 오더로 선택을 해줄게요. 자, 그 밑에 있는 amount는요, 투자 금액입니다. 내 지갑에 있는, 음, 총 금액 대비 얼마를 요 선물 거래에 투자를 할 것인가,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해가지고 투자 금액을 설정해 주셔야 해요. 천 달러, 이십 배로 이제 거래량을 채우실 분들은 백 퍼센트로 설정을 해주셔야만 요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롱 포지션 혹은 숏 포지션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셔서 포지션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물거래 방법은 아주 간단하게 안내해 드렸고요. 포지션이 잡히게 되면 여기 하단에 있는 Positions에서 확인이 가능해요. 이쪽에 보서 수익률과 수익금 확인이 가능하고요. 요 <coughs> 결과에 따라서 요 이벤트 페이지에 랭킹이 계속 기록되니까 이것도 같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오케이엑스 거래소 트레이딩 챌린지 선물거래 대회는요, 참여 인원이 많아질수록 상금풀이 높아지니깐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우리 모두 최대 사천만 원의 상금풀을 나눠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렇게 음, 영상 하단에 가입 방법 그리고 요 선물거래 방법까지 안내를 해드렸으니까요. 링크 참고해 주시고요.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okx 거래소나 요 대회에 대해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트요정이었습니다.